배고파서 김밥 사왔다고? 아, 오이 못 먹는다고? 와, 우리 언니 같다. 우리 언니는. 우리 언니가 오이를 못 먹거든요. 그래서 언니가 막 내한테, 언니가 막 오이를 빼. 그래서, 아, 오이 왜 빼는데? 이렇게 하면은, 오이는 먹는 게 아니다. 얼굴에 붙이는 거다. 이러거든. 언니. 이거 오이를 너무 싫어해요. 그러니까 오이라는 자체를 그 뭐지? 그 냄새도 음식 냄새 같지가 않고 뭔가 음식이라는 느낌이 안 든대. 음식이라는 느낌이 안 들고 진짜 무슨 다른 건 다, 아니 그 팩 같대요. 팩. 그냥 그렇대. 오이 싫어하는 사람 오이 비누도 극혐하던데. 우리 언니인데 우리 언니. 우리 언니는 뭐 오이 비누, 오이 샤워 이런 거 다 싫어해요. 그냥 오이라는 자체를 들어가면 막 극혐. 막 난리 나요. 아니 근데 대박인 게 제시카 아니다. 그 소녀시대 나간 사람 누구더라? 맞나 제시카. 제시카는 오이를 싫어한다가 아니고 그냥 오이만 줘도 오이를 싫어해요. 봐봐. 막 오이 막 손
빨리 손 씻어 빨리. 냄새나.
왜요? 오이 맛있는데.
아, 빨리 씻어.
왜요?
지금 먹냐? 진짜.
막 이 정도. 진짜. 이런 사람들이 근데 우리 언니도 이래요. 우리 언니도. 김밥 안에 오이가 있다는 게 너무 조합이 안 맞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. 우리 언니 막 짜장면 먹을 때도 처음부터 말해. 아줌마 오이 빼고 주세요. 이렇게. 나는 오이 안 싫어해. 근데 어렸을 때는 언니 따라서 오이 안 먹었어. 그냥 어렸을 때 언니 따라 잘하잖아. 근데 언니 따라 오이를 안 먹었거든. 근데 난 오이 잘 먹어.